여러분, 우리 몸은 운동이랑 노동을 구분할 수 있을까요? 이걸 알아본 흥미로운 연구가 있어요. 2023년 네덜란드 연구진이 심혈관 질환 환자 7,000명 이상을 약 9년 동안 추적했어요. 연구진은 운동을 여가로 즐기는 사람과 직업적으로 몸을 많이 쓰는 사람을 비교했습니다. 결과가 아주 흥미로웠어요. 여가로 운동하는 사람은 사망 위험이 약 37% 낮고 심혈관 질환 재발 위험도 줄었어요. 하지만 직업적으로 몸을 많이 쓰는 사람은 오히려 사망과 질병 위험이 조금 높아지는 경향이 있었죠. 즉, 많이 움직인다고 다 좋은 건 아니다라는 겁니다. 이걸 신체활동 역설이라고 불러요. 왜 이런 차이가 생길까요? 운동은 우리가 짧은 시간 집중해서 몸을 쓰고 충분히 쉬는 과정이 포함돼요. 몸이 좋은 자극으로 받아들이죠. 반면 노동은 하루 종일 서 있거나 반복 동작을 하면서 스트레스와 피로가 쌓입니다. 몸은 이걸 건강 자극이 아니라 피로 누적으로 인식해요. 결국 우리 몸은 움직임의 양보다 움직임의 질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. 같은 땀이라도 스트레스 속에서 흘리는 땀과 기분 좋게 흘리는 땀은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루 중 잠깐이라도 나를 위해 즐겁게 움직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해요. 너도 나도 알고 싶은 얕은 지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